기독교가 망하는 이유는 차별금지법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혀 그렇지 않을 거예요.
동성애자나 이슬람, 신천지와 같은 성폭행하고 성추행했던 것으로는 자기 커밍아웃을 말하자면 했죠.
죄악으로 보고 있잖아요.
이건 과연 옳은 일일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란히 걷는 교회 정용주 목사입니다.
김재연 목사입니다.
네, 오늘은 좀, 아, 이거 얘기했다 큰일 나지 않나 하는 좀 민감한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려는데, 음,
동성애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교계에서 굉장히 시끄러운 이슈 중에 하나가 동성애 문제, 차별금지법 관련된 문제이죠.
얼마 전에도 목사님 한 분이 이 동성애 문제로 출교당하는 사건이 있었잖아요.
네, 감리교에서 이동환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퀴어 축제에서 축복 기도를 해주었다는 그 이유로 출교가 됐습니다. 무관심하고 넘어가는 교회들도 많이 있습니다만 적극적으로 반대하는 교회들이 아마 대다수일 것 같고,
또 그뿐만이 아니라 또 퀴어 축제를 한다고 한다면 이제 막 서로 시위하고 막 이게 서로 띠를 만들어 가지고 뭐 이건 하나님의 죄악입니다 막 이러면서 이렇게 이야 반대 시위를 하는, 예, 그런 분들도 보게 됩니다.
반대 시위를 하는 네, 그런 분들도. 퀴어 축제 자체도 뭔가 이제 시선을 끌기 위하여 하게 되는 여러 가지 이제 행동들, 이런 모습들이 우리 정서에 안 맞는 게 분명히 맞아요.
예, 맞아요.
그렇다 해서 반대 시위를 하고 있는 모습들을 봐도 세상의 상식이나 이런 것에서 반하게 되고 기독교의 여러 가지 부정적인 이미지들을 주고 있는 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 이제 이에 대하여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는 게 성숙한 기독교인일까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먼저 성경에서는 동성애에 대한 문제를 사실은 죄악으로 보고 있잖아요. 특히 로마서가 대표적이죠. 하나님의 창조 섭리 안에서 잘못되었다. 순리대로 사용할 것을 역리대로 사용했다.
창세기 일 장에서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는 제일 중요한 방법이 구분하시는 거거든요. 구분한다 해서 차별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첫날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둘째 날 하늘과 땅을 나누시고, 짐승과 사람을 나누시고, 마지막에는 남자와 여자를 나누시죠.
괜찮아요.
나누는 방식으로 세상을 만들면 악의 세력이 하는 것은 바로 뭐냐면 이 나눠놓은 것을 다시 뒤섞어버리는, 카오스로 다시 만들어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남자의 정체성이 남자로서 느껴지지 않고 여자의 정체성이 흔들린다는 부분들은 분명히 반창조적인 부분들이 있죠. 이런 것들이 저는 좀 교회에서 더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아니죠. 뭐 벌써 오래된 얘기입니다만 어느 청년들 많이 다니는 교회의 전모 목사님, 그분이 교회 내의 비서들을 오랫동안 상습적으로 성폭행하고 성추행했던 것으로는 아주 약한 몇 개월 면직 정도 처분으로 끝났죠.
<laughs>
그러나 퀴어 축제에서 축복기도를 해줬다는 이유로 면직 정도가 아니라 출교를 당하셨거든요. 이건 과연 옳은 일일까?
사실 기독교인들이라고 죄 안 짓는 거 아니거든요.
많은 성적인 비리들, 이런 문제들, 우리가 암암리에 눈 감고 있는 많은 거짓과 비리에 대해서도 교회들은 사실 다 눈 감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동성애에 대해서만큼은 절대 넘어설 수 없는, 숨겨서는 안 되는 죄악으로.
마치 기독교가 동성애자들 때문에 망할 것처럼 얘기들 많이 하죠.
그렇죠.
저는 좀 이 거부감을 느끼실 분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이렇게까지 좀 얘기를 해볼게요. 기독교가 망하는 이유가 동성애자나 이슬람, 신천지와 같은 외부적 요소 때문일까요? 기독교가 망하는 이유는 내부 안에 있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을까요? 네.
우리 안에 변화되지 못하고 있는, 시대와 발맞춰 나가지 못하고, 그리고 또 본질에서부터 계속 떠나고 우리 안에서 타협된 여러 가지 죄악으로 인해서 우리는 망할 거예요. 동성애자 때문이 아닙니다. 동성애자 얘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어떻게 보면 핵심적인 문제가 동성애자들은 후천적으로 발생한 것이냐 아니면 선천적인 그런 정체성이냐에 대한 논쟁이에요.
그렇죠.
이거에 따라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태도나 아니면 논쟁들이 굉장히 많이 갈려집니다. 어떻게 알고 계세요? 선천적이라고 알고 계세요? 후천적이라고 알고 계세요?
전 두 가지가 다 있다고 보거든요. 분명히 선천적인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선천적인 그 동성애 성향을 가진 것이라면 교회가 뭐라고 말해야 되겠는가 생각을 해보면 그저 정죄하는 게 과연 답일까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음.
너희들이 죄인이다라고 하는 게 과연 그들에게 무슨 도움이 될까? 그리고 동성애를 용납을 해주면 더 많은 동성애자들이 양성될 것이다라는 생각도 과학자들에 의하면 그렇지 않다고 말합니다. 이에 대하여 이제 계속 논쟁이 있는 거죠. 차별금지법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걸 굳이 법까지 개정해야 되나 생각은 있어요. 아, 물론 그것이 우리나라에서 필요한 법일 수도 있겠다는 인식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차별이 너무나도 쉽게 뿌리 박혀 있고, 가장 좋은 거는 인식이 바뀌어야 되는 것인데 법으로 바뀌기보다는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걸 보면 사실 기독교 예수님의 가르침은 차별금지법입니다. 정말 차별을 너무너무 싫어하죠. 세리와 함께하고 창녀와 함께 먹고 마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봤을 때, 그리고 그때 당시에 최고의 차별을 받고 있던 사마리아 사람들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태도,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예수님은 당연히 차별을 금지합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의 제자인 교회가 왜 차별금지법을 반대할까요?
거기에 가장 큰 이슈는 아무래도 동성애겠죠.
동성애 이슈를 통해서 교회를 핍박하는 음모다라고 하는, 저는 확신하기를 이건 가짜뉴스입니다. 교회가 요즘에 내부 결속이 많이 약해졌습니다. 내부 결속이 약해진 조직이 하는 행동이 뭔가요? 외부의 적을 만들죠.
외부로요.
그래서 쓰고 있는 전략이 뭐냐면 이슬람, 신천지, 그리고 동성애.
동성애.
뭐 물론 기독교가 좋아할 수 있는 가치는 아닙니다. 그들이 옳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들이 마치 교회를 망하게 할 것처럼 호도를 합니다.
전 이 문제 때문에 동성애 문제가 요즘에 점점 더 큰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특별히 저희 교단 안에서는 솔직히 그렇지 않습니까? 어느 교회의 세습 문제 때문에 이 문제를 이슈화 시켰던 전략이 있었던 거거든요. 그에 대하여 누가 부인할 수 있을까요? 제가 청년부 담임을 하고 있을 때 순장 한 명이 저를 찾아왔어요. 이제 이 친구가 자기 커밍아웃을 말하자면 했죠. 자기가 동성애 성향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고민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도 그 생각하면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그런데 이제 이 친구의 고백은 그렇습니다. 한때 나도 죄인이었다. 그러나 예수를 알고 인격적으로 만나고 나서 이것이 죄악이라는 사실을 나는 분명히 알았다. 그런데 너무 외롭다. 그 외로움이 성적인 외로움을 넘어서서 누구도 편들어주지 않는 그런 외로움. 우리 그들을 어떻게 대해야 될까요? 동성애가 옳다라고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닙니다.
음.
적어도 이들에 대하여 우리가 치유하고 위로하고 함께 갈 수 있는, 나란히 걸어갈 수 있는 길들이 열려야 되지 않겠나.
이 동성애 문제에 대해서 사실은 뭐 학자들은 옳고 그름을 이야기할 수 있다고 봐요. 하지만 목양적 관점에서는 옳고 그르다라고 하는 잣대를 들이대기보다 먼저 수용하고 먼저 포용하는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과연 공동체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가, 이들에 대하여. 그렇다고 교회 오지 마, 넌 지옥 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교회는.
<laughs>
저나 여러분들에게 죄인의 성향이 있는 건 동성애자가 죄인의 성향이 있는 것과 많이 다르지 않습니다. 저는 모세가 되게 모델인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므리바 물 앞에서 죄를 저지릅니다. 하나님이 저들을 다 죽여버리겠다고 길길이 날뛰고 있을 때 모세는 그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편을 들죠. 네, 그렇죠.
말리죠. 이게 목회자의 태도가 아닐까요?
우리 나란히 걷는 교회는 옳고 그름의 문제로 먼저 다가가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냥 함께 나란히 걷는 거예요. 함께 걷다 보면 더 좋은 방향으로, 더 좋은 길로 또 주님이 인도하시겠죠.
마지막 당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한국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다. 차별금지법 반대하고 그런 보수적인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은 아니다. 우리는 전혀 거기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는다 하는 부분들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뭐 논쟁할 수 있는 부분들, 질문들을 여러분들 여기에 달아주시면 이 주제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궁금증들 같은 것들 같이 이야기 나누고 같이 이야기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